오늘도 좋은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계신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사사기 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첫 번째 사사부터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뼈저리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된 것은 전쟁을 통해서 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삶의 터전에서, 전쟁의 현장에서 아주 만나고 깨닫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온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삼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어떤 문제냐 하면 가나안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생기는 겁니다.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깨닫고 알았는데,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섬길 줄 알았는데 전쟁을 경험해보지 못한 세대가 생겨나기 시작한 겁니다. 마치 육이오 전쟁의 그 처절함을 아는 사람은 그런 말을 하지 않는데 육이오 전쟁을 모르는 사람들은 뭐 그런가 보지 이 정도로 넘어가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몇 가지 시험을 하신 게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몇 가지 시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다 낙제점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 시험이 뭐냐 하면 삼, 사 절에 그 결과가 나옵니다. 가나안 정벌을 시작했을 때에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거기 있는 족속들을 완전히 다 내쫓고 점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완전히 내쫓지 않고 어떤 부족은 그냥 남겨두고 뭐 이렇게 해서 가나안의 여러 족속들을 남겨뒀습니다. 블레셋부터 시작해서 말입니다. 지파마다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에서 여러 족속들을 정리해가는 과정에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남김없이 싹 정리하라 명령했는데 거의 대부분의 족속들은 일부분을 남겨두고 마무리를 해버렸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전쟁을 하다 보니까 심신이 피곤해져서 상대방이 악을 쓰고 달려들면 싸워서 점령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겠지만 이건 뭐 대표가 와가지고 우리가 당신들의 종으로 섬길 테니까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둬 주십시오. 굳이 싸우지 않아도 조용히 살겠다는데 그래서 전쟁을 종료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농사짓고 목축해야 되는데 그 황무지에 때마다 절기마다 조공을 바친다고 하니까 아 그것도 또 뭐 그냥 죽일 필요가 있겠나. 그래서 또 이런저런 이유로 남겨놓고 전쟁을 마칩니다. 중요한 전제가 뭐냐 하면 공통적인 거, 자기 자신들을 위하여 그냥 남겨두는 겁니다. 환경적인 타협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둬도 먹을 거 갖고 오니까, 그냥 둬도 조용히 살겠다고 하니까 뭐 시끄럽게 우리가 힘쓸 일 있나, 이런 타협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됩니다. 이 환경적인 테스트에서 그들은 불합격합니다. 두 번째로 육 절의 말씀 보면 그들의 딸을 취하여 아내를 삼았다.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었다. 이것은 문화적인 타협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환경적인 타협이 이루어지면 반드시 따라오는 게 문화적인 타협입니다. 조선시대에 우리나라는 일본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진짜 원치 않는 침략이었지만 많은 시간 동안 침략을 받으면서 우리 백성들이 얼마나 억압을 당하고 그들의 언어를 배워야 했고 음식을 또 생활을 또 어떤 문화적인 영향 또 원치 않는 숭, 우상 숭배 모조리 다 받습니다. 우리가 바깥으로는 아 일본 사람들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얘기하지만 여러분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일본 문화에 푹 젖어서 사는 모습도 있지 않지 않습니까? 일본 사람들이 싫습니다. 그럼 일본 음식 안 먹습니까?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같이 활용하고 같이 나누지 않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문화적인 타협, 그것이 두 번째 이루어졌는데 여기서 또 낙제점을 받는 겁니다. 세 번째가요, 문화적인 타협을 하고 나면 필연적으로 오는 게 신앙적인 타협입니다. 자, 칠 절의 말씀에 여호와의 목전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다. 바알은 남자신이고 돌로 만들어 세우고요. 아세라는 주로 여자신이라고 보여지고요. 주로 나무를 깎아서 만듭니다. 그것을 섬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다고 하는 말은 사람들이 성장하면서 필연적으로 갖게 되는 이 성적인 욕심을 충족시켜주는 가장 환상적인 파티, 환상적인 모습일 수도 있었습니다. 외형적으로는요, 종교적인 모양을 가졌지만 그들의 제사의 마지막은 남녀가 성적인 결함, 섹스를 함으로 끝나는 것으로 대부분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어떤 남자를 만날까? 이번에 어떤 여자를 만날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러 가는 모습이 되었다는 거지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젖어 들어왔다는 거예요. 오늘 이 사사기 삼 장에 나오는 말씀은 이런 것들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엔 다 불합격되고 있고, 그리고 이 사람들과 이 남겨둔 족속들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괴로움을 당하기 시작하는, 가시에 찔리는 아픔이 시작된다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타협은 해결책이 아니고요. 타협은 지름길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먼 길이라는 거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옷니엘이 첫 번째 사사로 등장합니다. 그 사사로 등장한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네 가지 패턴, 악을 행하고 진노하시는 하나님께 매를 맞고 눈물로 부르짖고 호소하던 그 회개의 기도를 네 번째 하나님은 사사를 통해 들어 풀어주시더라. 이 사실을 오늘 첫 번째 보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타협, 여러분과 저의 모습 속에는 없습니까? 타협, 환경적인 타협, 문화적인 타협, 종교적인 타협, 우리 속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기를 바랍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날도 복되고 귀한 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나도 알고 모르게 타협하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모습이 내 속에 있지 아니한가 돌아보게 하시고, 이 일로 매맞지 않게 하시고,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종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